여러분, 에이아이가 바꿔놓은 세상, 우리가 직접 투자 전략으로 읽어야 할 때가 왔습니다. 요즘 ChatGPT가 엄청난 화제죠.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이에요. 에이아이는 이미 기업의 경쟁력을 결정짓는 핵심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플랫폼 기업이에요. 검색, 광고 추천, 사용자 맞춤형 서비스까지 에이아이로 최적화하면서 이전보다 훨씬 효율적이고 매출을 높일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있죠. 그리고 에이아이의 수요를 받쳐주는 게 반도체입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고성능 메모리, 에이아이 전용 칩 설계 역량을 키워서 이 시장을 선점하려 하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수년간 이어질 구조적 성장 스토리입니다. 하지만 에이아이의 영향은 텍스트 생성, 반도체에만 머물지 않아요. 의료 분야를 보면 신약 개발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입니다. 데이터 기반으로 후보 물질을 찾아내고 임상 성공 가능성을 높이죠. 이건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 같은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에게 굉장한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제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마트 팩토리는 에이아이로 공정을 최적화해서 불량률을 낮추고 생산성을 높입니다. 포스코홀딩스, 현대차그룹, 엘지전자 같은 기업들이 이미 에이아이 기반의 품질 관리와 생산 설비 자동화를 도입해 경쟁력을 끌어올리고 있어요. 교육 분야도 흥미롭습니다. 에이아이 튜터, 맞춤형 학습 시스템이 확대되면서 메가스터디 교육처럼 온라인 교육 기업들도 새로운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죠. 또 직업 재교육 시장, 에이치알 플랫폼 기업에도 기회가 열립니다. 여기에 이에스지 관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에이아이는 기후변화 대응, 에너지 효율화, 공급망 관리까지 친환경 산업 혁신의 도구가 되고 있어요. 덕분에 한화솔루션, 씨에스윈드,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기업들이 주목받습니다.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경계해야 할 점도 있어요. 에이아이의 발전은 데이터 편향, 개인정보 침해, 일자리 재편 같은 사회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윤리적 문제나 규제 강화 이슈도 분명 기업 가치에 영향을 줄 거예요. 투자할 때는 이런 리스크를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결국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단순합니다. 이 회사가 에이아이를 얼마나 잘 활용하는가? 에이아이가 이 기업의 실적과 경쟁력을 정말 끌어올릴 수 있는가? 이걸 따져보고 접근해야 합니다. 에이아이는 이미 산업의 판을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투자 전략도 이 변화를 읽고 함께 진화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도 경제를 쉽게 풀어드린 백프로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